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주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지요. 그때 주님께서는 그들을 떠나셔서 홀로 산에 가서 기도하시지요. 그리고 제자들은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가게 하십니다. 이제 제자들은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배를 타고 건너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광풍이 불어지는 겁니다. 이들은 이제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들이 왜 지금 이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고 이 밤중에 왜 거기 와 있는지 아십니까? 이들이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가라고 등 떠밀어서 가는 중이에요. 사실 제자들은 가기 싫었을 거예요. 여러분, 지금 벳새다 광야에 있는 수많은 군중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고 제자들과 주님은 이 사람들에게 영웅 대접을 받고 있었어요. 그런데 왜 가고 싶겠습니까? 가고 싶지 않지요. 거기 있는 게 더 좋은데요. 근데 주님이 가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 결과 광풍을 만나 배가 침몰할 지경에 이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일반적으로 어려운 일을 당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어려운 일을 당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가 잘못해서 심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벌로 어려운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해서도 우리에게는 고난이 닥칩니다. 수없는 고난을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경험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난을 통하여 이루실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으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냥 고난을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을 통하여 우리가 무엇인가 이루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고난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난을 그저 우리를 절망 가운데 빠뜨리시려고 고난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한 뜻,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이루심과 동시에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이루심을 기억하고 더욱더 믿음이 성장하는 그 길로 우리들을 이끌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역경들, 절망의 터널들을 우리는 경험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 경험들이 때로는 우리를 차디찬 감옥으로, 때로는 폭풍 속 죽음의 위협으로 우리를 내몰기도 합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폭풍의 위협과 그 차디찬 감옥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유는 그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실 그 뜻을 우리로 하여금 이루기 위함이십니다. 우리가 고난 속에서 낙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이겨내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통해 더 아름답고 위대한 일을 이룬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로 우리들을 삼아 주실 것입니다.